자, 2.3.3 정수와 유리수의 혼합 계산. 자, 이제 정수와 유리수의 덧셈과 뺄셈 배웠고, 정수와 유리수의 곱셈과 나눗셈 배웠어. 이제 그게 이제 다 망라해서 섞여 있단 말이야. 혼합 계산은 기존에 있던 방법을 여러 가지 방법을 체계적으로 구할 수 있느냐의 문제야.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제 막 괄호가 더 중첩되고 거듭제곱이 있을 때 어떻게 처리할 거냐 이건데, 이거는 연습을 많이 하면 그냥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거야. 지금 2단원 전체 파트는 그냥 계산 문제이기 때문에 계산을 많이 해봐서 어떻게 푸는지 정립이 되면 끝나는 거야. 알겠죠? 자, 근데 순서할 때 거듭제곱 있으면 거듭제곱 먼저 해. 그 다음에 괄호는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 순서되는 거 알지, 그지? 당연히 곱셈과 나눗셈이 덧셈과 뺄셈에 우선하고, 그 다음에 곱셈 나눗셈의 순서는 먼저 있는 곱셈 나눗셈 먼저 하는 거지. 덧셈 뺄셈도 마찬가지야. 자, 그러면 실제로 계산이 어떻게 되는지 해봅시다. 이거는 필수 예제 풀이에서 많이 다뤄볼 거니까 여기서는 한 가지만 예를 들어서 해보도록 합시다. 여기서는 막 이렇게 항이 많아, 그지? 그 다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파트를 나눠야 돼. 뭐가 나눠지지? 곱셈으로 연결하면 한 덩이로 보는 거야. 한 항으로 본다고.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도 곱셈, 나눗셈이니까 나눗셈 곱셈으로 볼 수 있다 그랬지. 이렇게 한 항으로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를 뭐 A 파트하고 여기 B 파트라면 여기 따로 여기 따로 계산해서 처리해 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럼 여기 중괄호가 있으니까 중괄호부터 정리할 건데 따로 이렇게 중괄호 정리할게. 근데 여기 거듭제곱 있으니까 거듭제곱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거듭제곱 계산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소괄호 있으니까 소괄호 계산하면 돼. 지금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부호 되고 덧셈이지. 그럼 2분의 5가 될 거야. 더하기 마이너스 2의 제곱이면 이거 마이너스가 음수가 짝수 번 있는 거니까 플러스로 바뀌었지. 그러니까 플러스 4라는 걸 할 수 있어. 그리고 계산되지. 이건 마이너스고 플러스니까 빼면 돼. 2분의 4는 2분의 8이니까 2분의 3이 되고, 즉 플러스의 부분 2분의 3을 택하면 그냥 바로 됐어. 자, 이제 중괄호 계산됐으니까 이제 차례대로 준식을 계산해 보면, 주어진 식을 계산해 보면, 자, 플러스 3이니까 그냥 3이라 쓰고, 나누기 중괄호야. 역수로 곱해주면 되지. 2분의 3이니까 3분의 2가 되고, 여기 이제 2분의 1이 곱했으니까 2분의 1 곱하고, 마이너스 27이고 나눠서 분리됐어. 분리된 파트 하는 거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의 3승이니까 마이너스가 홀수 보냈으니까 마이너스가 살아있지, 그지? 그 다음에 3의 3승하면 27이니까 마이너스 27이 될 거야. 오케이? 그러면 곱하기 역수를 해서 마이너스 27분의 1이 된다고. 자, 계산해주면 요거는 약분되고 약분 됐으니까 1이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서 플러스 1이지? 그 다음에 약분돼서 1이니까 1 더하기 1에서 2라는 걸 쉽게 구할 수 있어.